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보실 종목 휴림로봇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림로봇 오늘도 가격 조정 나와주면서 다소 실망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계속해서 오르는 모멘텀은 이어가진 못했다. 지금 고점 대비해가지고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격 조정 맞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의 휴림로봇 어느 구간에서 돌파할 수 있을지, 다음 주 전망은 어떻게 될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9월 26일입니다. 어느덧 이제 9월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다음 주면은 이제 10월달이 되겠죠. 이제 4분기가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3분기에 어느 정도 재미는 봤어요. 로봇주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3분기 이제 중후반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섹터다라고 이야기 드렸었고, 딱 그거 말씀드리면서 8월 달부터 해가지고 오르는 추세 만들었다. 자, 그러면서 10월이 다가오는 시점에는 지금 내려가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자, 일단 가격 조정 전체적으로 맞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금요일 하루 동안 너무 시장이 상황이 안 좋았죠. 그 전까지 좋은 흐름이었는데 시장의 수급이 다소 아쉽게 마무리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에 조정이 있던 그러한 하루였다라고 이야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10월 달부터는 다시 한번 좋아질 거다. 일단 분기가 마감됐다라는 거에 의미를 둬야 돼요. 분기가 마감될 때에는 크게 시장 전체적으로 가격 조정이 맞는 구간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이 있는 구간에 대해 가지고 불안해할 필요는 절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또한 지금 로봇 섹터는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로봇은 올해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오르는 종목이다. 왜? 앞으로 이 시대적 흐름에 맞춰가지고 오르는 섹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잖아요. 어차피 AI와 함께 로봇 종목들은 계속해서 함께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휴림로봇 또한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올해부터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 가지고 분명하게 수혜를 함께 보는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켜준 구간도 있었지만 악재가 겹치면서 가격 조정 크게 먹었던 구간도 있어요. 그리고 휴림로봇 같은 종목은 지금 세력들이 너무나 잘 자리를 잡고 있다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까? 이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줄 알아야 우리가 수익은 가져가는 건데, 이 세력들 또한도 좀 조심스럽게 만지고 있는 종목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와중에 휴림로봇은 지금 수혜는 수혜대로 보고 있긴 하지만 불안불안한 모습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즉 이 불안한 모습을 탈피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은 크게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 왜? 로봇 수혜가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수익을 못 가져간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댓글로도 휴림로봇 이렇게 영상 찍어드릴 때마다 욕하셨던 분들 많았잖아요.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휴림로봇 상폐된다. 상폐되고 이거 가망이 없다. 미래가 없다. 이거 로봇주 왜 이거 올라간지 모르겠다. 그리고 최근에는 휴림로봇 요번에 이 노랑봉투법 때문에 같이 올라왔었잖아요. 로봇 섹터 전체적으로 다 올라왔었습니다. 휴림로봇도 크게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들 2,500원대에서 3,500원대까지 올라왔다. 거의 40% 오른 거예요. 진짜 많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른 로봇 종목들에 비해 가지고 크게 안 올라왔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그런 분들을 여러분들, 아니 이만큼 수익 가져간 종목들 뭐 얼마나 더 있는데요. 로보티즈 뭐 그리고 클로봇 그 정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휴림로봇 또한도 지금 로봇 섹터 안에서 충분히 수익을 가져갔던 종목이다. 그리고 이 섹터 안에서 절대 소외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은 휴림로봇이 이 실적이란 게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탈피가 되지 않으면은 지금 이 로봇수에 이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보면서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특히나 욕하셨던 분들, 그리고 지금 예민하신 분들, 타점을 잘못 잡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보통 고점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고점에 왜 들어갑니까? 특히나 휴림로봇 같은 종목은 세력들이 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딱 보인다는 거예요. 지금 딱 우리가 어느 타점에 들어가야 되는지가 딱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저점일 때에도 앞전에 거래량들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계속해서 가격 조정이 있었잖아요. 이거 의문을 가져봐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딱 보시면은 크게 가격 조정 가져왔었는데, 아니 이거 앞전에 거래량 이만큼 터져줬는데 왜 가격 조정이 계속해서 이루어질까? 매도세가 그만큼 나오지 않았는데 왜 가격 조정이 이루어졌을까? 왜 여기까지 더 떨어졌을까? 이런 거를 생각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구간의 세력들 담아가면서 한번 수익 가져가고 또 이어지고 그리고 또 가져가지 않습니까? 한번 급등을 만들어냈었고 지금 또한도 급등 시그널 딱 포착했으면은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때에 어떤 뉴스 나왔냐? 악재 하나 나왔었잖아요. 이 구간에서 그 뉴스 나왔습니다. 삼부토건 김건희 관련해가지고 휴림로봇도 엮여있다라고 나오면서 이때 가격 조정 세게 맞았잖아요. 근데 이때 매도세는 그렇게 없었습니다. 매도세는 그렇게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조정이 계속해서 있었다. 그러면서 이 세력들은 다시 한번 담아가고, 자, 보시면은 앞전 거래량보다 터져주면서 이때 담아갔다고요. 그러면서 수익 충분히 가져갔잖아요, 세력들은. 이때를 우리가 잘 맞춰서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이미 차익 구간에 있는 개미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에서 가격 조정 있는 거는 이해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가격 조정이 있을 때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은 정확하게 잡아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특히나 휴림로봇 같은 종목은 우리가 타점을 얼마나 잘 잡냐 싸움이에요. 결국에는 타점을 내가 알고 있어도 내가 매수를 잘하냐 못하냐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먼저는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소통방에서 뭐합니까? 뉴스들 정말 빨리 올려드리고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뭐 하라고? 수익 가져가라고. 여러분들 이 구간에 딱 들어가시면 된다. 확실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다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라는 거예요. 이상한 타점에 딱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왜 고점에 들어가냐는 거예요. 고점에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들 알고 수익 충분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윤선수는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다 챙겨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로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리고 있고 우리 소통방에서도 많은 내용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나도 빠지지 말고 다 들고 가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합니다. 010-4825-0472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제가 뭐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돌아와가지고 지금 일단 로봇 수혜는 확실합니다. 로봇 수혜는 지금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어요. 제가 이 로봇 섹터는 요즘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로봇 분야에 대해 가지고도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이러한 내용들 담아가고 있는 내용이 결국에는 로봇은 크게 하락하는 경우는 많이 없을 거예요. 아무리 이 종목이 이상하다 하더라도 수혜는 함께 볼 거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에는 이 기업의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도 말씀드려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욕하셨던 분들 이해됩니다. 휴림로봇 실적 확실하게 개선해야 돼요. 이 실적 부분이 개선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들고 가시면 안 되는 위험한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이 지금 수혜를 받고 있는 이 섹터, 즉 로봇 섹터 가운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 가운데에서 특히나 원전 해체 시장에 발을 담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까지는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원전 해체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에, 그리고 로봇이 정말 잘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휴림로봇 크게 수혜받으면서 이 실적까지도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이 나온다. 이 방향성을 이 기업 자체적으로 얼마나 잘 잡냐 싸움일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 또한도 여러분들 함께 보셔야 됩니다. 로봇주인데, 로봇 종목인데 이렇게 세력들이 담아가기 쉬운 종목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세력들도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세력들 움직임 구간이 세 군데 정도 돼요. 이 세 군데 관련해가지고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얘기했고 이제 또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 이제 점점 만들고 있고 세력들 지금 이제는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아마 가격 조정 쭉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10월달 됐을 때에 시장 환경이 이 세력들이 예상한 대로 안 갈 수도 있죠. 10월달에 시장 상황이 만약에 좋아진다. 근데 휴림로봇이 수급이 끊이질 않고 계속해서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도 수익을 찾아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 놓치지 말고 함께 가져가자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 타점 다 말씀드릴 거예요. 소식과 정보들도 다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3분기는 이제 남은 3분기는 계속해서 조정 있을 거다라고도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어요. 분기 마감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주와 이제 마지막 주 한 남기고 한 2, 3일 정도는 시장이 빠지는 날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결국 대비를 할 필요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다음 주 중요합니다. 휴림로봇 다음 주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윤선수 여러분들과 함께 이 구간들 다 챙겨갈 겁니다. 다음 주 휴림로봇으로 수익 챙겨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4825-0472 딱 윤선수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 가지고 뉴스부터 해가지고 소식과 정보들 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링크 남겨놨어요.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원하는 혜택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어주시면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 함께 해가지고 수익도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매일매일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어제 알려드렸던 종목으로 금요일 하루 동안 수익 가져갔고요. 똑같습니다. 금요일에 알려드린 종목 똑같이 월요일에 수익 가져갈 거예요. 이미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들로 수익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윤선수 딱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면은 구독자 100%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이 되겠습니다. 자, 9월 25일 어제 날짜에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종목들 알려드렸어요. 자, 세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렸다는 겁니다. 첫 번째 종목 제주은행 말씀드렸고요. 코리아 블록체인 워크 개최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충분한 수혜 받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JPI 헬스케어 말씀드렸고요. JPI 헬스케어 복지부의 엑스레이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로킷 헬스케어 되겠고요. 로킷 헬스케어 이달부터 글로벌 AI 연골재생 임상 돌입하면서 충분히 이슈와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종목들 여러분들 장 마감까지 여유있게 매수하시고 매도는 내일 됐을 때에 26일 됐을 때에 5% 이상의 수익권에 됐을 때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동안, 금요일 하루 동안 얼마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제주은행입니다. 제주은행 오늘 14,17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7,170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15,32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5% 이상 됐을 때에 매도하셔라라고 했잖아요. 충분히 수익 구간 들어가 있었다라고요. 자, 그러면서 어제 종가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오늘 하루 동안 10% 이상의 수익도 챙겨갈 수 있었다. 한 종목만으로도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볼게요. 두 번째 종목 JPI 헬스케어입니다. 자, JPI 헬스케어 금요일 20,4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3,450원 16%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6% 오른 21,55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JPI 헬스케어도 5% 이상 됐을 때에 내가 분할 매도만 잘했어도 여러분들 7에서 8% 못해도 10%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다고요. 자, 두 종목만 하더라도 20% 이상의 수익이다. 오늘 아침에 시작한, 금요일 아침에 시작한 매수가보다 어제 종가가 더 낮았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 구간 들어가기 너무나 쉬웠다. 즉 이 얘기는 뭐다? 여러분들 장 시작하자마자 조금만 있었으면 충분히 수익 구간에 진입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켓 헬스케어입니다. 금요일 20,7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3,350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5% 오른 21,450원에 있는데요. 자, 똑같습니다. 로켓 헬스케어 또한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이다. 매도 타점 충분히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한 종목당 10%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고요. 세 종목 하잖아요. 30% 이상의 수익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내가 100만원 갖고 함께 투자했으면은 30만원 수익 가져간다고요. 하루 만에. 하루 만에 30만원 수익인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있냐고요. 100% 무료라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고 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니까 이러한 수익 구간들 놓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수익 함께 가져가셔가지고 손해보신 것들 다 메꿔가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께 절대 돈이나 금전 요구 바라지 않습니다.
돈이나 금전 요구 하나도 없이 100% 무료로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나눠 가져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 다 잡아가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저 윤선수 또한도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저도 손해 정말 많이 봤어요. 제가 손해본 금액 여러분들 들으면 깜짝 놀랍니다. 자, 그럼에도 저는 이겨내고 이 손해본 것들 다 바꿔놨어요, 수익으로. 그러면서 저처럼 손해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세력들한테 맨날 당해가지고 손해보시는 분들 수익 가져가라고 제가 함께 수익 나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돈 하나도 안 받지 않습니까? 저 돈 절대 안 받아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잖아요. 3초면 충분한 거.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많은 수익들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니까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로도 궁금하신 내용들이나 아니면은 질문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도 드리니까 꼭 댓글도 남겨달라고요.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010-4825-0472 여러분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다음 달 되면은, 이제 다음 주 되면은 다음 달이죠. 10월 달 되면은 장 다시 좋아질 거예요. 이 장 좋아졌을 때, 시장 좋아졌을 때에 우리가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수익 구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부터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모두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0월 달 시작되면은 정말 많은 종목들 다시 나올 거예요. 이 종목들 제가 함께 잡아갈 테니까요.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